7월 31일 경제기관 보고서 읽는 시간입니다. 먼저 국제금융 뉴스입니다. 1. 미 19년 2, 4분기 GDP 실적 평가 및 전망. 주요 내용. 19년 2, 4분기 실질 GDP 성장률은 2.1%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였으나 전분기 대비로는 둔화. 순수출, 재고, 고정투자의 부진에도 불구 개인 소비, 정부 지출의 견조함 증가세가 이를 상쇄함. 물가 상승률은 전기비 연율 1.1%, 1.8%의 기록. 평가 및 전망, 성장세 둔화에도 불구하고 소비, 최종 민간 수요의 개선 등은 긍정적. 민간 투자 부진에 따른 성장 모멘텀 약화 등으로 연준의 예방적 금리 인하 기조에는 변함이 없을 것으로 예상. 주요 IB들은 글로벌 경기 둔화, 통상정책 불확실성 지속 등으로 하반기 분기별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 수준으로 하락 전망. 연간으로는 2.5% 내외 성장 예상. 7월 폼 회의에서 연준이 UBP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을 유지. 2. 일본은행 통화정책 동결 경제성장률 전망 하향 조정. 통화정책회의 7/29, 30일 회의에서 기존 정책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정. 장단기 금리와 자산 매입 규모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고 선제적 지침도 기존 표현과 지속기간을 그대로 유지. 경제 및 물가 전망, 지난 4월 전망치와 비교하여 19 및 21회 개연도 경제성장률과 19 및 20년도 소비자 물가 전망치를 하향 조정. 총재 기자회견, 리스크를 미연에 방지한다는 방침을 보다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으며 종전보다 통화 완화에 전향적이 되었다고 할 수 있다고 언급. 해외 시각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동결은 시장 예상과 부합한다고 평가하면서 향후 추가 완화 가능성에 주목. 전망, 여타 주요국 중앙은행의 정책금리 인하에 대한 예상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은행은 환율이 달러당 100엔 이하 등 강세를 보이지 않는 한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은 제한적. 성장률에 대해 일본은행은 19년도 0.7%, 20년도 0.9%로 예상하는 데 비해 민간기관은 평균 0.53%, 0.48%로 낮게 전망. 주요국 중앙은행의 정책금리 인하 가능성 증대에도 불구하고 일본은행은 비상시 대응수단 고갈을 막기 위해 추가 금리 인하는 가능한 한 자제할 것으로 예상. 다음은 경제정보센터 뉴스입니다. 1. 2019년 7월 기업경기 실사지수 및 경제심리지수. 한국은행은 7월 30일 2019년 7월 기업경기 실사지수 및 경제심리지수를 발표하였다. 제조업의 7월 업황 경기실사지수는 73으로 전월 대비 2피 하락, 다음 달 업황 전망 경기실사지수도 전월 대비 4피 하락함. 2. 2019년 5월 인구동향.
통계청 5월 인구 동향을 7월 30일 발표하였다. 2019년 5월 출생아 수는 전년 동월 대비 9.6% 감소. 시도별 출생아 수는 전년 동월에 비해 모든 시도가 유사 및 감소함. 2019년 5월 사망자 수는 전년 동월 대비 2.9% 증가. 시도별 사망자 수는 전년 동월에 비해 인천, 대전 등 6개 시도는 증가, 서울, 부산 등 11개 시도는 유사함. 2019년 5월 혼인 건수는 전년 동월 대비 1,900건 7.6% 감소. 시도별 혼인 건수는 전년 동월에 비해 서울, 부산, 대구 등 12개 시도는 감소, 세종, 강원, 충북 등 5개 시도는 유사함. 2019년 5월 이혼 건수는 전년 동월 대비 2.1% 증가. 3. 19년 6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 전년 동기 대비 5.0% 증가. 산업통상자원부는 7월 31일 6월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증감률을 발표하였다. 2019년 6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은 오프라인 부문과 온라인 부문이 모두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5.0% 증가. 상품군별 매출은 유명 브랜드와 가전문화의 성장을 중심으로 패션 잡화를 제외하고 모든 상품군 매출이 증가. 구매 건수는 편의점을 제외한 모든 업태가 감소하며 소폭 감소하고 구매 단가는 대형마트를 제외한 모든 업태가 상승하며 소폭 증가. 업태별 매출 비중은 전년 동월 대비 매출이 크게 증가한 온라인의 비중은 확대되었으나 오프라인 업태의 비중은 모두 축소. 4. 6월 말 기준 전국 미분양 63,705호, 수도권 11,608호. 국토교통부는 7월 31일 6월 말 기준 전국의 미분양 주택 물량을 발표하였다. 6월 말 기준으로 전국의 전체 미분양 주택이 전월 대비 1.5% 증가. 준공 후 미분양은 6월 말 기준으로 전월 대비 0.7% 증가. 지역별로 전체 미분양 물량을 보면 수도권 미분양은 전월 대비 13.6% 증가. 지방은 전월 대비 0.8% 감소함. 규모별로 전체 미분양 물량을 보면 85제곱미터 초과 중대형 미분양은 전월 대비 3.7% 감소, 85제곱미터 이하는 전월 대비 2.1% 증가. 5. 미래 신기술 기반의 ICT 융복합 도전과제 본격 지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7월 31일 ICT와 타산업 간 융, 복합 분야의 신시장 창출 도전을 지원한다고 밝혔다. ICT와 타산업 간 융, 복합 분야의 신시장 창출 도전을 지원하는 ICT 신시장 창출 지원과 ICT 6대 기술 분야 고도화 및 기반 강화를 위한 ICT 핵심 기술 고도화 지원님.
다시 2년간 최대 7.5억 원, 4.5억 원을 지원함. 의료, 제조, 이동체, 에너지, 금융, 물류, 시티, 농축수산업 등 7대 산업과 미래통신, 전파, SW, AI, 방송, 콘텐츠, 차세대 보안, 디바이스, 블록체인, 융합 등을 과제로 삼음. 6. 2019년 6월 국내 인구 이동 동향. 통계청은 7월 30일 6월 국내 인구 이동률을 발표하였다. 2019년 6월 이동자 수는 전년 동월 대비 10.9% 감소함. 총 이동자 중 시도 내 이동자는 전년 동월 대비 11.2% 감소함 67.7%, 시도 간 이동자는 전년 동월 대비 10.2% 감소한 32.3%를 차지함. 오늘도 행복하시고 구독과 알람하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